이 영상은 제발 누구를 위해서 제발 찍는 거다? 제발 예비 고삼 현 고이 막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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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제파. 안녕하세요. 빡친국어 박규선입니다. 오랜만이죠? 어, 코로나 사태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자유를 만끽하지 못하고 있을 것 같은데 자기 성적에 따라서 자유의 정도가 다르겠죠. 그러면 왜 국어는 이번에 생각보다 일 컷이 낮게 나왔느냐? 팔십칠 점, 팔십팔 점 일 컷으로 설정됐는데 사실은 구십 점을 일 컷으로 출제를 했을 것이다. 어, 학생들 입장에서는 엄청 어렵게 느껴졌을까? 제가 봤을 땐 어렵게 느끼지 않았을지라도 내가 문제는 끝까지 다 풀고 오 그런 대로 내가 확인한 것 같다 이렇게 대부분 풀었을 것이다. 그러나 생각보다 얼토당토 안 하는 데에서 틀렸을 것이다. 문제만 푸는 학생들, 그리고 답만 찾으려고 막 문제 선지 제시문 문제 선지 제시문 이렇게 접근한 학생들은, 그렇게 연습이 된 학생들, 그래서 그렇게 접근한 학생들은 자기가 예상했던 것보다 점수가 안 나왔을 가능성이 큰 시험. 그러니까 철저하게 국어가 국어다운 형태로 여러분에게
우와, 정말? 진짜로?
어, 국어가 국어다운 형태라는 건 뭐? 주제파. 뭐라고? 주제파. 내용의 형식적인 부분은 배제할 방향성을 제시했다. 어? 그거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어, 문제 선지 내용을 다 보면 알 수 있다. 정말 놀랍죠? 일 번부터 십 번 그렇게 어렵게 느껴지지 않았어. 일 번부터 십 번 기존에 있었던 난이도의 수준으로 출제됐는데 보통 실수하는 경우 칠 번, 이거는 형식적인 부분, 내용적인 부분만 확인하고 그거와 관련된 중심 흐름상의 주제와 관련됐는지 이 부분이었던 것이고, 문법은 정말 놀랍죠. 십일 번과 십사 번을 많이 틀렸어. 십일 번은 보기 제시문에 주어진 조건이 있거든? 조건을 확정 안 한 거죠. 뭐 새해맞이, 두말 없이, 숨은 그림 찾기, 한몫하다. 그럼 조건이 뭐야? 관형사가 후행하는 명사 수식. 두 번째 조건은 뭐야? 단어 구성 요소들이 의미상 목적어와 서술관계. 그러면 두 가지를 딱 밑에다 쓰면 되거든? 어, 새해를 맞다. 두 마리 없다. 숨은 그림을 찾다. 한 몫을 하다. 어, 두 마리 없다. 이거 없애버리고 한 몫을 하다. 그러면 숨은 그림을 찾다. 딱 몇 가지로 딱 확정이 되죠? 그러면서 관형사 있는지 없는지 가장 기본적인 품사의 개념을 묻고 그 개념의 구체적인 사례를 확정한 것이다. 저한테 배우는 학생들은 접두사하고 착각할 수 있고 관형사하고 형용사하고 착각할 수 있으니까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관형사 딱 체크해놔 이렇게 했거든. 알았죠? 근데 이제 그 고민을 안 해도 되죠. 내년에 예비 고이들 잘 들어봐. 고민 안 해도 되는 게 뭐냐면 화법과 작문, 언어와 매체 선택이죠. 그러면 대부분 화작은 쉬우니까 화작을 선택하죠. 이 등급 이하.
결론이 딱 납니다. 아, 일 등급도 나오겠지만 이 등급 이하는 대부분 화작을 선택할 것이다. 언매 선택한 사람들이 생각보다 적어. 그러나 언어와 매체, 문법이 들어간 파트 선택한 아이들이 있다. 오, 웃기죠? 누가 언매를 선택할 것이냐? 아, 잘한 애들. 왜? 문학과 독서가 삼십사 문제, 서른네 문제, 열일곱 문제, 열일곱 문제, 화작, 언매, 언매가 몇 문제? 열한 문제야. 그러면 사십오 문제죠? 화작은 제시문상 글이 길죠? 다 읽는데 한 몇 분 정도 걸릴 것이다? 십오 분 정도 걸릴 것이다. 언어 매체는 여기에 문법이 들어가고 우리 생활상에 여러 가지 내용들이 첨가되잖아. 문법이 다섯 문제. 다섯 문제고 나머지는 우리 주변의 언론 매체와 관련된 여러 가지 언어들을 바탕으로 조금 느낌상 화작과 화작과 비슷할 것처럼 느껴지겠지만 문법 다섯 문제는 당분간 기본적인 개념적 틀에서 주어질 것이기 때문에 시간이 뭐하더라? 절약이 되더라. 이거 최대 십일 분으로 시간을 내가 뭐 한 만큼 개념에 대한 문법 공부가 끝난 만큼 공부를 하면 할수록 시간 확보가 가능하다. 이 시간을 대부분이 어려워하는 어디에 할당을 하겠다? 독서에. 독서에 몇 분에서? 이 분에서 최대 오 분을 독서에 할당하겠다라고 전략을 세운 학생들도 있다. 왜? 문법은 정규 과정상 너희들 내신 공부할 때 다 들어갔잖아. 이 학년 때까지 기본 틀 다 맞추잖아. 근데 그걸 이미 포기하는 아들이 너무 많아. 잘 고민해보세요. 알겠죠? 잘 고민해. 내년 삼월까지 제발 둘 중에 하나 포기하지 마세요. 내가 뭐 하기를 원하는 학생들은 점수를 최상위로 받기를, 상위권 이상 받기를 원하는 학생들은 잘 생각해 보시고, 그래도 안 되겠다 그러면 화작, 언매 지금부터 구분해서 해도 됩니다. 바이.